이 비틀 차량은 뭐 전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한 차량이고 지금은 물론 단종이 됐는데 과연 저 차가 단종이 됐나 싶을 정도로 소장하고 있는 분들도 많고, 저 개인적으로도 사실은 이 Volkswagen 비틀 굉장히 좋아합니다. 게다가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밀리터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세계대전 중에도 이미 쓰였던 차량이고 빨리 만드는데 역점을 둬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은 좀 허점도 많고 뭐 색칠도 사실 좀 여기저기 좀 어, 듬성듬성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많은데, 무엇보다도 이게 이 차의 가장 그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본네트 앞쪽에, 실제 이 본네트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차는 엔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이 앞쪽에 이 독수리 마크가 키트에 같이 동봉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예뻐서 어, 순전히 그냥 모형적인 어떤 예쁨 때문에 이거 만들게 됐습니다. 이 컨버터블 차량인데 이 차가 이제 뚜껑이 이렇게 열리거든요. 열리는데 내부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한 재현은 좀 해줬습니다. 여기 보면은 표현되어 있는 안전벨트 색깔 다 칠해주고 버클도 금속 색깔 이렇게 좀 내주고, 운전석 같은 경우는 뭐 자세하진 않습니다만은 저 안쪽에 보면 이제 계기판 쪽에 약간 빨간색도 좀 칠해주고, 이게 탈착이 가능하지만 실제로 제작사에서 이 탈착을 용이하게 만들어주진 않았어요. 그냥 얹어놓으면 흔들리면 툭 떨어져요. 그래서 이걸 만들 때 제가 여기다가 자석을 넣습니다. 이 자석이 또 중심을 맞춰줘야지, 안 그러면은 이 옆으로 이렇게 삐 <laughs> 빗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정확히 중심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얹으면 딱 얹혀서 떨어지지 않게끔 그 작업을 해준 게 약간 좀 특징이라면 특징일 수 있습니다. 이 컨버터블 차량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이 후드가 사실은 여기 이제 천이기 때문에 빛이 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오히려 이 빛나는 차량과 그 잘 어울린다고 할까? 훨씬 그 매력을 더 증진시켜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지금은 이제 종영이 된 그 MBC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을 굉장히 좋아했는데, 이 Volkswagen 미니버스가 등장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거기에 보면 그 출연자들이 막 쫓다가 폭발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. 그럼 굉장히 충격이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 키트가 나왔을 때 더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모양이에요, 저한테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저건 꼭 만들어 봐야지 해가지고 어 사실은 이제 자동차로서는 제가 처음으로 어 시, 시작을 했던 차량입니다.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어려웠는데, 이 자동차에 보면은 아주 가느다랗게 들어가 있는 라인들이 있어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이걸 칠한 다음에 가늘게 마스킹을 하고 차체색을 칠하는 방법과, 아니면 차체를 칠하고 마스킹을 한 다음에 이걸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, 어떤 걸 해도 힘듭니다. 어떤 방법을 해도. 근데 문제는 이 금속도료 같은 경우는 마스킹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이렇게 들고 일어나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, 작업을 할 때. 그래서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칠을 하고 마스킹을 한 다음에 테두리선만 airbrushing을 해가지고 색을 입히는 그래서 이 부분, 또 이 전면 유리 옆쪽에 들어가 있는 라인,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아래까지 라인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고난도 작업이었고 힘들었고, 사실 여기 올라가는 그림들 같은 경우는 이 데칼 원본이 굉장히 얇으면 얇을수록 구현이 굉장히 그 뭐랄까 아름답게 되거든요. 근데 두꺼우면은 울퉁불퉁해지는데, 문제는 이게 만약에 얇으면 굉장히 잘 찢어집니다. 그리고 크면 클수록 작업하기 또 어렵습니다. 이게 그 과정이. 그래서 굉장히 좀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특히나 여기 있는 이 색은 제가 다 조색을 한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직접 좀 유사한 색깔, 박스 아트하고 좀 비슷한 색깔을 좀, 그래서 제가 박스 아트를 좀 보여드리면은, 자, 오, 오, 오.
또 쌓여 있는 게.
이제 앞으로 제가 작업을 해야 될 것들입니다.
어우, 박스가 일단 예쁘, 예쁘네요.
네. 그래서 이제 이 박스를 보고 반해가지고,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게 사실은 제가 애니메이션을 딱히 이제 좋아하는 건 아닌데, 그 에그걸 플레인이라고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이더라고요. 이 친구들이. 그래서 이름도 다 있어요. 뭐 레이 아즈미, 뭐 맥도웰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들이 다 있더라고요. 비행기 있지 않습니까? 비행기를 계란 비행기로 만들어가지고 그 계란 비행기를 계속 출시를 했어요. 어, 이 Volkswagen 미니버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중적인 차량이지 않습니까? 사실은 그 독일의 전후 경제를 굉장히 부흥시킨 주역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미니버스인데, 그런 아주 대중적인 차량에다가 이런 그 애니메이션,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은 어쨌든 우리 꿈의 발현인데, 현실과 꿈의 접목으로서는 굉장히 적합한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음, 만들어 놓고 나서도 첫 작품이면서도 또 결과물도 또 아주 만족스럽게 나와서 굉장히 제가 애정을 갖고 있는 작품입니다.